존경하는 목회자님, 사랑하는 식구님, 안녕하십니까? 신한국협회장 송광석입니다. 제1차 용평 통일원리 세미나에 이어 이번 주도 90명이 참가한 가운데 2차 용평 세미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첫째 날 이승일 중앙강사님의 창조 원리에 이어 저는 냉전 종식과 남북 통일을 향한 참 부모님의 생애와 업적을 증거했습니다. 협회는 이번 원리 세미나에 참가한 수련생들 모두가 입회원서를 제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지난번 순회보고 이후 춘천대교회와 원주가정교회, 횡성교회를 방문한 데 이어 광주대교회와 여수대교회, 광양교회, 서순천교회를 순회했습니다. 춘천대교회는 최창국 대교회장님의 전도전략 발표에 이어 오주희 천보가정교회장님의 전도활동 사례 발표가 있었습니다. 어려운 여건에서도 2세들을 지원하고 있는 천보가정교회와 식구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원주가정교회는 원주여고 교사이셨던 최정순 선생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개척한 교회로 우리 교회로서는 네 번째로 세워진 교회였고 참 부모님께서도 직접 찾아주셨던 유서 깊은 교회였습니다. 이어서 저는 횡성교회를 방문했습니다. 횡성교회에 들어서면서 저는 왠지 계속해서 눈물이 났습니다. 집회를 마칠 즈음 횡성교회 사모님께서 이 교회는 성화하신 사모님의 아버지가 개척한 교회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 교회를 개척하신 원로 목회자님과 식구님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저는 광주 대교회에서 광주 전남권 중심식구 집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목포 대교회 다니구찌 마수미 선교사님이 목포교회 전도 전략과 교회 환경 개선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목포교회는 문두균 대교회장님을 중심하고 교회 담장을 과감하게 걷어내고 주차장을 넓혔으며 식구님들이 교회에서 취미생활을 할 수 있도록 당구장과 노래방 등을 운영한다는 그 보고를 들으면서 저는 이제 우리 가정교회도 문을 활짝 열고 새 식구들이 교회를 찾아와 함께 어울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 집회에서 저는 아버지를 교회에 꼭 데리고 가겠다고 전도 결의서를 썼던 초등학생 유승관 효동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승관이에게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이어서 저는 여수해양대교회에서 식구 집회를 가졌습니다. 정우철 대교회장님은 여수대교회는 참부모님의 해양섭리와 업적을 증거하고 이를 통해 전도 활동을 지속하기 위한 방편으로 그동안 창고로 이용되었던 교회 1층을 깨끗하게 수리하여 세계해양문화센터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평화대사 회장님은 입회원서를 제출하고 앞으로 다른 평화대사들도 입회원서를 제출하도록 노력하겠다고 결의하셨습니다. 이어서 저는 전남 광양교회를 방문했습니다. 광양교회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새 성전을 건축하고자 건축 헌금을 1억 5천만 원이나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교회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는 광양교회 식구님들과 소병원 교회장님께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서가의 청년교회장은 성화학생들의 성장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서가의 청년교회장에게도 100만 원을 지원을 했습니다. 교회의 크기는 작지만 성전을 가득 채운 식구님들을 보면서 광양교회는 식구 배가를 통해 더 좋은 교회를 건립하게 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저는 서순천교회를 방문했습니다. 서순천교회는 도심에서 멀리 벗어나 있는 교회였습니다. A탑 교회여서 수리할 곳도 있고 목회자가 거주하는 공간도 본래 주택이 아니라 새를 키우던 건물을 개조해서 사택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교회장 부부에게 정말로 미안했습니다. 서순천교회 식구님들께 인사를 드리고 출발하려 할 때 오래된 원로 식구님께서 저와 사진을 찍으신 후 5만 원을 주시면서 순회할 때 쓰라고 하셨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 서순천교회 정금영 교회장님과 식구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서순천교회 집회를 마친 후 저는 바로 경주대교회로 이동해 3박 4일 수련생들에게 참 부모님의 통일운동에 대해 강의를 했습니다. 강사로서 수고하시는 최수경 대교회장님, 박영배 대교회장님, 박판도 UPF 지부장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무엇보다도 대교회장 사모님과 식구님들께서 직접 수련생들의 식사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존경하는 목회자님, 사랑하는 식구님, 1987년 참 아버님께서는 세계 대학생들에게 베를린 장벽 붕괴를 외치게 하셨습니다. 놀랍게도 대회 2년 후 베를린 장벽은 붕괴되었고 독일은 통일을 이루었습니다. 참 어머님께서는 지난해 동서통일의 상징인 독일에서 피스로드 세계대회를 개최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유럽의 지도자와 식구들은 태극기를 앞세우고 베를린 중심가를 행진했습니다. 1987년 하늘은 독일 민족에게 통일의 문을 열어주었듯이 이제 그 천운이 한반도로 올 것임을 우리 모두가 확신하고 있습니다. 참 어머님께서는 참 아버님 천주성화 11주년을 기해 160개 국가가 동참하는 피스로드 통일 대장정을 완성시키셨습니다. 이와 함께 남북한 동시수교국과 한미일이 함께하는 160개국 한반도 평화 서밋을 개최하셨습니다. 그야말로 참 어머님께서는 남북 통일을 위한 지극정성을 다하셨습니다. 이러한 실체적 기대와 정성 위에 참 어머님께서는 비전 2025를 선언하셨습니다. 존경하는 목회자님, 사랑하는 식구님, 제가 참 어머님을 대신하여 식구님들께 전해드리는 천운 상속카드에는 국가복귀와 교회 성장을 바라시는 참 어머님의 간절한 심정이 담겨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참 어머님의 지극정성과 기도에 답해야 할 때입니다. 참 아버님 천주성화 11주기를 기해 모든 교회가 연말까지 예배 300화를 꼭 성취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